안녕하세요, 뒷땅불패입니다. 공을 치고 나면 아이언이든 이 드라이버든 볼 끝이 이렇게 쭉 가는 사람이랑 날아가겠다라고 했는데 힘없이 그냥 뚝 떨어지는 사람들이 있잖아요. 이 볼 끝에 힘 있게 쭉 날아가게 하려면 이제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그 방법을 따라서 하려고 하고 노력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 그 볼 끝에 힘이 생기는데, 전제 조건은 많이 있죠. 어드레스, 테이크백, 다운스윙도 잘 돼야 되고 여기도 버텨줘야 되고 막 그런 상황에서 그렇게 되는 전제 하에 공을 치는 건데, 일단 공을 한번 쳐볼까요? 제가 공을 하나도 안 쳐봐가지고 7번 아이언이고 공을 한번 쳐보겠습니다. 잘 가네요. 지금 이 백스윙해서 다운스윙하고 임팩트까지 하고 쭉 릴리즈까지 하잖아요. 그러면은 이게 이제 어떻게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, 구력이 얼마 안 되고 생각을 잘못 하시는 분들은 보세요. 테이크백을 해서 일로 돌렸어. 그 다음에 임팩트를 했어. 왼쪽으로 돌았어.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돌고 왼쪽으로 돌고 이렇게 돌기만 합니다. 이거를 오른쪽으로 돌고 치고 나서 왼쪽으로 돌고 이렇게 쳐요. 회전 운동만 있는 건 아닙니다. 회전 운동, 직선 운동, 상하 운동이 같이 돼야 돼요. 그러면은 상하 운동은 그냥 테이크백 쭉 해서 여기서 쭉 올리고 상, 하, 다운스윙, 이게 상하 운동. 이게 강해야 공이 멀리 가는데, 반회전 반직선 운동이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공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면 어떻게 되냐면, 테이크백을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뭐 이렇게 된다고 쳐요. 백스윙 가는 게 쭉 이렇게 돌아서 쭉 올리면은 이렇게 된다 쳐요. 그럼 다운스윙에서 내려와서 다운스윙에서 임팩트가 딱 되잖아요. 그 다음에는 여기는 몸 오른쪽은 회전 운동이고 반대 왼쪽으로 칠 때는 이제 직선 운동으로 바뀌는 거예요. 그런데 볼 끝에 힘이 없는 분들은 오른쪽 반 회전했고 공 치고 나서 여기서도 왼쪽 회전을 운동을 하는 거예요. 근데 회전을 하는 게 맞긴 맞아요. 그런데 직선 운동이 조금 더 우선시되는 회전 운동이에요. 그러니까 이 오른쪽에 돌았던 백스윙을 다운스윙해서 임팩트를 하잖아요. 그럼 내 몸은 돌게 돼 있어. 그러니까 내가 안 돈다고 생각을 해도 돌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는 직선 운동만 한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. 공이 맞아서 임팩트해서 이게 공이 이렇게 맞았다 치고, 그 다음에는 직선, 직선, 직선 이렇게 나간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. 이렇게. 그런데 나는 이 라인으로 직선으로 나간다라고 생각을 하고 스윙을 하면 몸이 돌잖아요. 그러면 그때서 나중에 얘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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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돕니다. 헤드가 나중에. 그런데 여기 앞에 세 개는 어차피 릴리즈하고 딱 여기까지 뻗어놓으면 몸이 회전이 되기 때문에 생각을 안 해도 된단 말이죠. 그러니까 지금 이 공 놓인 게 보이나요? 이 바닥이 보이나? 안 보이나? 보이네. 있다는 가정하에 내가 헤드가 이렇게 돌아서 공이 맞고 쭉 앞으로 나간다는 느낌으로 해야 이게 공이 힘있게 쭉쭉 뻗어 나갑니다. 제가 이 위에 있는 공만 한번 쳐볼게요. 저 오른쪽 타겟에 딱 맞았습니다. 이런 마인드로 스윙을 하면서 그 다음에 테이크백 쭉 하고 다운스윙해서 임팩트 할 때, 임팩트 하고 나서 이 헤드가 이 공을 하나 두 개까지 친다는 느낌으로 쳐야 됩니다. 그러니까 낮고 공이 맞았으면 계속 눌러줘서 밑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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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뻗어줘야 공이 힘있게 쭉 날아간다는 얘기예요. 그렇게 한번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. 이 공 다 치우고, auto tee up이 안 되고 이렇게 수동으로 있는 데는요, 이렇게 연습할 수 있습니다. 이 고무티 있는 데다가 뒤에다가 놓고 치고 나서 고무티까지 치고 나가는 거예요. 고무티까지 치는 겁니다. 고무티를 스윙을 하면 이 쭉 길게 뻗으면 고무티까지 맞는 느낌이 나겠죠? 그러면 지금 요만큼 한 뼘 정도의 요만큼 정도 뒤에다가 놨습니다. 공을.
지금도 타겟으로 똑바로 갔고 맞는 소리는 순간적으로 따닥 났어요. 그러면 아우 저게 왜 이렇게 짖어. 자, 아까보다 약간 더 뒤에다 놓는 겁니다. 이렇게 딱 요 거리가 딱 맞네요. 이만큼이. 그립 하나 차이 정도. 이 그립 하나의 거리만큼 이만큼이고 딱 공 여기다 놓고 치면은 딱 맞을 것 같습니다. 여기 위에 딱 맞는 느낌이 나요. 다시 이제 한 번만 더 치고, 지금도 끝털이 탁 살짝 맞았습니다. 그러면 이제 요렇게 하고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거를 접목을 시키는 겁니다. 두 개를. 지금도 공이 날아가는 게 한번 보일 거예요. 근데 이렇게 날아가는 게 힘있게 쭉쭉 날아갑니다. 그러면 저번 시간에 했던 그 뭐죠? 빈스윙 하는 거 테이크백 쭉 해서 하나, 둘, 셋 하고 한번 치는 겁니다. 아, 지금 상당히 잘 맞았습니다. 이렇게 목표를 두고 연습을 하는 거예요. 딱. 다시 백스윙 하나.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오른쪽에는 회전 들고 다운스윙에서 치고 그 다음에는 직선으로 쭉 쭉 직선, 왼쪽 타겟으로 쭉 먼저 헤드를 먼저 보낸다라는 느낌으로. 그러니까 생각보다 맞고 나서 쭉 더 왼쪽으로 쳐주는 거예요. 지금도 거의 그냥 뭐 투타치 느낌 있죠? 따닥 맞는 느낌으로 쫙 갑니다. 직선 운동. 아, 지금도 맞는 느낌이 엄청 좋았습니다. 이제 이렇게 하고요.
또 이제 요 아이언으로 하는 거는 회전, 임팩트하고 직선으로 낮고 길게 쭉 치라고 지금 연습을 하는 방법을 말씀드린 거고요. 요번에는 드라이버 거리나 이런 방향이나 이런 거 체크할 때도 아이언에 연습할 때랑 똑같습니다. 빈스윙하고 하는 거죠. 그래서 백스윙해서 하나, 둘, 셋 하고 똑같이 바로 치는 겁니다. 바로, 바로. 자, 이렇게 하고 다시 드라이버를 이렇게, 그러니까 드라이버만이 아니죠. 다 모든 샷을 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코스 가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백스윙 하나, 둘, 셋 하고 앞으로 가서 막바로 쳐버리는 거죠. 미스샷 줄이는데 직방입니다, 이거는. 네. 이렇게 연습해 보세요. 그러면 정타 확률 아니면 이런 좌우로 휘는 그런 미스샷의 확률이 적어집니다. 현재 반으로 줄어듭니다. 이렇게 하면. 이렇게 쓴 것보다 뒤에 서서 아니면 뭐 에임 보면서 다르게 해도 되고요. 백스윙 하나, 둘, 셋. 너무 빨리 하면 힘드니까 숨차니까 천천히. 상당히 잘 맞습니다. 공이 또 없나? 다시 뒤로 가서 같이 하는 겁니다. 이것도 아이언이랑 똑같이 생각하고요. 오른쪽으로 회전하고 올리고, 여기서는 회전 운동이고 임팩트 후에는 헤드가 직선 운동으로 간다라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요. 근데 몸이 도니까 얘는 자연적으로 돌아진다는 느낌. 그런데 빈 스윙을 두 번씩 해서 느낌을 받고 필을 받고 스윙을 하면 미스샷이 줄어든다. 하나, 둘, 셋. 부드럽게 하는 겁니다. 스윙을 부드럽게.
지금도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완전히 잘 갔습니다. 다시. 지금 드라이버를 몇 개 쳤을까요, 제가? 생각이 안 나네. 다시 빈스윙. 하나, 둘, 셋. 잘 갑니다, 아주. 자, 이렇게 빈스윙을 할 때 여러 가지 생각을 하는 겁니다. 어떤 생각을 하냐면, 그러니까 생각이라기보다는 연습할 때 느끼는 거죠. 어떻게 느끼냐면, 테이크백을 쭉 했잖아요. 그러면은 이거를 여기서 던져보고요. 조금 끌고 내려와서 여기서도 던져보고, 조금 더 끌고 내려서 여기서 던져보고, 백스윙 top에서부터 던져보고, 백스윙 top에서 던지면서 힌지를 같이 해도 해보고요. 힘을 완전히 빼고 이렇게 할게요. 완전히 손에 힘을 그냥 한 1이나 2, 완전 이게 빠져나갈 정도로 슬렁슬렁 잡고선 스윙을 한번 해보세요. 헤드 먼저 가게. 그 다음에 그렇게도 해보는 거야. 여기서 던지고 여기서 던져보고 여기 와서도 던져보고. 그러면은 아, 어느 포인트에서 내가 공이 잘 가더라 라는 게 있는데, 여기서 또 연습할 때 전제 조건이 이 상하 운동이 무조건 가미가 돼야 됩니다. 회전, 공 맞고 직선 운동 하면서 회전, up, 그 다음에 다운 하면서 회전, 맞고 직선. 왼쪽으로 도는 건 자연스럽게 도는 거. 근데 던질 때 여기서 던지냐, 여기서 던지냐, 그런 걸 해보는 거고요. 손을 또 악력을 꽉 또 잡고 해보고 힘을 완전히 다 빼고 또 해보고요. 약간 빗맞았습니다. 하여튼 연습 방법을 다양하게 이렇게 이렇게 바꿔서 해보시는 거예요. 그리고 또 하나를 더 말씀드리면, 자, 어휴, 임팩트 할 때 딱 맞을 때요. 이 지금 미스 샷 나는 분들 보면은, 만약에 이제 여기 있다 쳐봐요. 이제 여기 있으니까 이쪽으로 해볼게요. 드라이버를 해서 스윙을 해서 공이 딱 맞잖아요. 맞고 나서 같이 이렇게 가잖아요. 손하고 헤드랑 같이 가잖아. 그럼 무조건 슬라이스. 이건 볼 것도 없어.
그러면은 나는 드로우를 절대 못 쳐요라는 사람들은 무조건 이렇게 가는 겁니다. 테이크백에서 와서 뭐 몸이 더 먼저 돌고 뭐 하체가 먼저 돌고, 지금 제일 문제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건 아직 설명 좀 이따 드리고, 다 이렇게 가는 겁니다. 다 이렇게 가. 다. 어떻게 가야 되냐면 탕 해서 먼저 이렇게 먼저 보내버려야 돼. 테이크백 하고 다운스윙 해서 탕 해서 여기가 손이 와서 헤드가 먼저 맞는다라는 느낌을 받을 때 먼저 확 가버려야 돼, 이렇게. 그러니까 채가 길면 길어질수록 헤드가 더 빨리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. 진짜 제일 안타까운 게 뭐냐면 다른 사람이 시키는 거는 절대 안 따라해요. 그런데 어떤 미디어에서 뭐를 보고 나서 그거는 안 지키면은 큰일 나는 그런 법인 마냥 무조건 그건 지키려고 해요. 그것 때문에 완전히 망합니다, 스윙이. 뭐냐? 테이크백 쭉 했고 여기서 무릎을 이렇게 해갖고 다시 이렇게 끌고 와갖고 이렇게 한다는 거 있잖아요. 이거 플러스 몸통 스윙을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거 두 개. 이거 두 개 때문에 한 5년, 10년씩 고생합니다. 그래서 오셔서 나는 뭐 이래 이래요, 이래 이래요, 못 고치겠어요. 그런데 해보시라고 하면은 다 이러고 있어. 다 여기서 다 이러고 있어. 다. 그럼 누가 그렇게 하라 그래요? 그러면은 유튜브에서 누가 이렇게 하라 그래요. 그러면 그거 하면 됩니까? 안 됩니까? 안 돼요. 근데 왜 그거 하고 계세요? 거기서 그렇게 하라 그래요. 그럼 그분한테 가서 배우시지 그랬어요. 이렇게 얘기를 하죠. 또 스윙하는 거 보면은 다 지금 아까 얘기했듯이 몸하고 헤드랑 같이 이렇게 가려고 합니다. 같이. 같이. 그러면서 슬라이스가 계속 난대. 다리도 먼저 다운스윙 할 때 먼저 이렇게 해놔. 그 다음에 와서 이거를 이렇게 또 하려고 그래. 그러니까 늦어. 100% 늦어요, 그거는. 그러니까 그거를 생각을 좀 잘 해보셔야 됩니다. 저는 그거에 반대로 해요. 완전 반대로 합니다. 몸통 스윙도 안 하고요. 암스윙도 안 하고요. 그런 기준을 두지 않습니다. 다리도 그냥 여기서 다운스윙 할 때 먼저 이렇게 나가지 않고 타이밍 못 맞춰요. 이렇게 되면. 그냥 테이크백 쭉 하면 무릎이 이렇게 딸려오잖아요. 그럼 거기서 다운스윙 할 때 디뎌 놓고 올 때 딱 펴서 타이밍을 딱 맞춥니다. 그런데 이게 백스윙 갔다가 갔다가 다시 오는 거는 타이밍을 못 맞춰요. 제가 다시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
들어가 놨습니다. 아, 공이 없네.